자, 50% 문제 봅니다. 자, 보니까 아래 뭐 여러 개 나왔는데 뭔가가 재밌대요. 그죠? 뭔가 재밌는데 뭐가 재밌다? 말하는 게 재밌다. 그녀랑 말하는 게. 이게 원래 해석상 이 부분이 주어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이게 동사죠. 이게 보어고. 자, 그래서 근데 여기는 뭐가 들어야 됩니까? 가주어 자리가 돼야 되겠죠. 이게 진짜 주어 자리. 그래서 여기에는 가주어 it이 오고요. 여기에는 to부정사가 와줘야 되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원래 문장은 이 진짜 주어 자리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주어가 너무 길죠.
네.
그래서 뒤로 보내버리고 그냥 형태만 갖고 있는 it만 남겨놓은 겁니다. 아, 여기 주어가 있었구나. 흔적을 남기는 거죠. 알겠습니까?
Yes.
이거 틀린 사람 없죠?
네. 성훈이.
설마.
틀렸어. 저 쌤이 쓸데없이 쌤.
자, 그 다음. 자, 이거 보게 되면 그녀는 크레용을 샀다. 뭐 할? 가지고 그릴이죠. 자, 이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크레용을 뒤로 보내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그린다. 뭘 가지고? 크레용을 가지고 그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풀면 안 헷갈려요.
우와.
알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들은 수영장을 지었어요. 어떤 수영장? 수영을 하는데 어디서 수영을 하죠?
수영장.
자, 수영을 합니다. 어디에서?
수영장.
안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뒤로 보내보면은 이렇게 말이 돼요. 알겠습니까? 별로 안 헷갈리죠. 이렇게 하면. with하고 in 답이었고요. 3번 봅시다. 자, 빈칸에 알맞은 것은, 자, 그녀는 스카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알고 싶어요. 그죠? 자, 1번 볼까요? 왜 스카프를 짜는지 이유는 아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짜는지 이건 괜찮죠. 그죠? 언제 짜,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무엇을 짜야 할지 뭐 말 되는 것 같은데, 자, 무엇이 오려면은 이 스카프가 있으면 안 돼요.
맞아요.
여러분 봐봐. what이라는 것은 뜻이 무엇이죠?
네.
다시 말해서 어떤 명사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또 동사 뒤에 어떤 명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what to need 하면은 말은 돼, 일단. 그러니까 문장 그 문법은 맞아. 근데 뒤에 스카프가 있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아예. 알겠습니까? 나중에 이제 보면은 뭐 how나 why나 when이나 where는 약간 부사 계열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근데 what은 뒤에 명사가 오게 되면 말이 겹쳐버립니다. 자, 어디서 잘 장소 중요하지 않죠? 답 4번이었습니다.
2번인데요.
자, 다시 잘못 봤어요. 체크 2번 해놓고, 자, 2번이었습니다. 자, 어법에 맞지 않는 걸 고르래요. 자, 봅시다. 쉽지가 않대요. 무엇이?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이. 이게 가주어고 이게 진주어죠. 그 다음에 뭐 이게 이 부분이 동사고 보어고 문장 완벽하고 맞죠. 그 다음 그녀는 바란다. 뭐하기를? 이기기를. 자, 호프는 미래동사라고 배웠습니까? 미래동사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몇 개 있었죠? 자, 목적어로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 뭐 있었죠? Want, hope, wish, decide, 그죠? 그 다음에 뭐 refuse, 뭐 plan.
Refuse가 뭔 뜻이에요?
자, refuse는 거절하다. 그 다음 want는 뭐죠? 원하다. hope 바라다, wish 바라다, decide 결정하다. plan은 계획하다.
계획.
그 다음에 뭐 promise 약속하다. 이런 것들은 뭘 취한다? 우리가 뒤에 to 취한다. 뭐라 부른다? 미래동사라 불러. 왜 미래동사냐? 자, 나는 수지랑 데이트를 하고 싶다 했어요. 근데 아직 못했죠. 미래의 이제 일이죠. 바란다, 원한다 다 미래이죠. 데이트하기로 결정했어요. 아직 안 했죠. 뭐뭐 하기를 거절했어요. 안 했죠. 플랜 계획하다 안 했죠. Promise 약속있다 아직 안 했죠. 그래서 미래 동사로 부릅니다. 약간 to는 미래의 느낌이 좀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hope는 뒤에 뭐 취한다? to 취하니까 맞죠. 이해됩니까? 자, 나는 결정하지 않았어. 자, what to read. 이거는 우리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고 외우는데 이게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명사 역할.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What I should read. R이죠, 그냥. 자, 내가 무엇을 읽어야 할지라고 해석을 합니다. 알겠어요? 이거랑 똑같다고 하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똑같다. 맞죠? 이것도. 선생님 decide 아까 to 취한다면서요. 물론 to도 되지만 이런 의주동도 된다. 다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된다. 오케이. 그 다음 나는 없어요. nothing 가지고 있지 않아요. 무엇을? 가지고 쓸 것을. 그러니까 뭐 어떤 펜이나 연필이나 이런 게 없단 말이겠죠. with이 맞는지 봐주고요. 이 to 이하가 nothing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무슨 용법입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죠. 맞죠? 그 다음 자, 클라라는 결정했습니다. 빨간 드레스를 입기로. 자, decide는 무슨 동사다? 미래 동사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로 뭘 취해야 된다? to 부정사니까 to wear가 됐어야 됩니다. 답이 그래서 5번이 되겠죠. 그 다음 5번 봅시다. 자, 쓰임이 주어진 문장과 같은 것은, 자, 제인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읽을 것을. 자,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뭡니까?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죠. 같은 고르래요. 자, 그는 약속했다. 일기를 쓰기로. 자, 이거는 목적으로 쓰였죠. 이거는 명사적 용법입니다. 여러분, 명사가 문장에서 뭐로 쓰입니까? 주어나 보어나 목적으로 쓰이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정도로 해석됩니다. 알겠어요? 뭐뭐 하기 뭐 또는 뭐뭐 하는 것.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해석이 형용사는 일반적으로 뭐뭐 할 정도죠. 뭐뭐 할. 자, 봅시다. 브레드는 돈이 없대요. 뭘, 어떤 돈? 쓸 돈. 이건 무슨 용법입니까? 형용사 용법이죠. 그래서 일단은 답은 2번. 그 다음 나는 원한다. 학교에 가기를. 어떻게? 자전거를 타고. 자, 목적으로 쓰였죠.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자, 소리라는 애의 취미는 무엇이다? 음악을 듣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 보어로 쓰였죠. 마찬가지로 명사적 용법.
자, 너는 택시를 타야 한다. 문장 이미 끝났죠. 조동사 목적어. 뒤에 또 나왔죠. 이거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자, 부사적 용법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목적이 많아요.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제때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해석이 목적에 해당합니다. 목적어랑 다릅니다. 해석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입니다. 이거 헷갈려하는 학생 많습니다. 자, 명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목적으로 쓰이는 경우하고 부사적 용법에서 목적으로 쓰이는 경우 다릅니다. 해석도 다르고 쓰임도 달라요. 조심하세요. 그냥 발음만 비슷해요. 자, 같지 않은 것을 고르래요. 자, 그녀는 자, 자동차를 운전하는 방법을 뭐 했다?
모른다.
자, 배웠다 이 말이죠. 자, 봐봐. 여기 보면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죠. 뭐하고 똑같다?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하고 똑같다. 운전하는 게 누굽니까? 그녀적으로 she를 잘 찾아줘야 됩니다. 주어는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좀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 자, 이거, 자, to 부정사구가 문장에 주어로 쓰였죠. 너무 길죠? 그래서 뒤로 보내고 뭘 남긴다? it을 남긴다. 이게 뭡니까? 진주어, 이게 가주어. 해석 똑같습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은 어렵다. 마찬가지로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은 어렵다. it은 해석이 되지 않는다. 가주어. 자리만 찾아오는 주어이기 때문에. 그 다음. 자, 그 다음. 우리는 동물원에 갔다. 뭐 하기 위해서?
동물을 보기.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일단 여기는 완벽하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부사적 용법이고요. 해석사 뭐뭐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그 용법 중에 목적에 해당합니다. 그죠? 우리는 동물을 보았고 뭐 한다? 동물원에 갔다. 뭐 말도 안 되고 어떤 목적의 의미가 있다 없다? 목적의 의미가 없죠. 그 다음, 자, 미나는 자랐다. 그 결과 뭐가 되었다?
수영선수.
가 되었다. 이거는 자, 이 부분이 뭘 나타내고 있습니까? 어떤 결과를 나타내고 있죠. 골프선수 됐다는. 그죠? 자, to부정사 용법 중에 부사 용법 중에 결과가 있어요. 자, 미나는 자라서 골프 선수가 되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사적 용법에서 이번엔 결과입니다. 근데 결과에 자주 쓰이는 동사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grow up이 있고요. 그 다음에 leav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동사는 아니지만 only to 부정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awake가 있어요. awake. 이런 것들 나오면은 뒤에 to 부정사 나온다. 그러면은 다 결과입니다.
only 뭐예요, 선생님?
only to 부정사. only to 부정사는 앞에와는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올 때.
그 다음에 아래 건 뭐예요?
awake, A-W-A-K, 깨어나다. get up하고 awake는 좀 달라요. 자, awake, 그냥 wake, wake. 자, get up도 일어나다고 wake up도 일어나다죠. 그렇습니까? 근데 get up은 자기가 나 자다가 학교 가야 돼, 일어나야지, 이게 get up이고 그 wake up은 자다가 눈이 탁 떠지는 게 wake up이야.
똑같지 않아요?
다르죠?
학교 가려던 떴는데
그냥 자다가 자다가 어? 아침이네? 이게 wake up이고요. Get up은 아, 학교 가야겠는데 일어나야겠다.
주말은 wake up이고 평일은
아닙니다. <laughs> 아, 봐봐. 하나 더 알려줄게요. 결과하고 목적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목적은 의지가 있습니다. 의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목적이에요. 나는 예를 들어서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갔다. 그러면은 가는 거 내 의지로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나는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의사가 되기 위해 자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의지가 안 됩니다. 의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물론 원래는 이렇게 가르쳐야 돼. 의지가 있고 없고로 가르쳐야 되는데 다 판단하면 어렵잖아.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이런 동사라든가 표현을 이렇게 외워버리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자, 내 brother는 프랑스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뭐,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거는 부사적 용법에서 목적이죠. 그죠? 내 brother는 프랑스에 갔습니다. 자, in order to. 자, to 부정사 용법이 부사적 용법에서 목적일 때 뭐가 똑같냐? in order to와 똑같고요. 그 다음에 뭐가 똑같냐? So as to와 똑같아요. 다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in order to에서 in order 생략 가능, so as to에서 so as 생략 가능이 되겠죠. 왜? 그냥 to 부정사도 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예.
그 다음. 자, 다음 두 문장이 뜻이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했어요. 자, 문장의 주어가 지금 to 부정사가 엄청 길죠?
네.
이거를 뒤로 보내면 it이 남고 뒤에 to 부정사가 남겠죠. 그래서 to remember, remem, ber, 그 다음에 phone number 쓰죠. S 뺀 사람 틀려요. 근데 점도 딱 찍어주세요. 점 있나 원래 문장에? 자, she didn't decide where she'd 다시 where she should buy a bag. 그녀는 결정하지 않았다. 어디서 그녀가 사야 할지를. 자, 이거 보게 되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죠. 뭐와 똑같다? 의문사 to 부정사 똑같다 그랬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Where to buy a bag. A 뺀 사람 틀려요. 채점 잘하세요. 자, 그 다음 순서대로 짝지은 것을 자 봅시다. 나는 지난주에 케이크 만드는, 자 봐봐 여기 이 to 부정사 보면은 이게 동사 역할이고 케이크 목적 역할이죠. 그러면 여기에 what은 못 옵니다. 왜? what은 명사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목적 같은 거 빠졌을 때만 오는 거예요. 그래서 what은 일단 다 탈락이에요. how나 where 같은 경우는 부사계열입니다. 방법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계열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제 해석을 푸는 겁니다. 해석상 어떤 겁니까? 지난주에 케이크를 만드는 방법을 배웠다. 어디서 만드는지를 배웠다. 방법이 더 적절하겠죠. 그죠? 그 다음 그는 나에게 물었다. 그는 나에게 물어봤어요. 나에게 물어봤어요. 사형식이죠. 뭐를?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put이 동사라면 furniture가 목적어 역할이죠. what은 못 옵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이 돼서 어디에 가구를 놓아야 할지. 물론 나는 국어를 너무 잘한다, 이런 학생들은 그냥 해석으로 풀어도 됩니다. 난 국어 좀 약하다, 그런 애들은 이런 것도 판단해봐도 괜찮아요. 목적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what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오케이? 자, to의 쓰임이 다른 것. 자, to는 뭐가 있죠? to 부정사에 쓰이는 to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to가 있죠. 그렇습니까? 자, to 부정사는 뒤에 뭐가 옵니까? 동사 원형이 오죠. 전치사 to는 뒤에 뭐가 옵니까? 명사나 뭐 ing 형태가 옵니다. ing는 나중에 배울 겁니다. 동명사라고 또 배웁니다. 동명사 명사 역할이 있어요. 자, 볼까요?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너에게 말할. 자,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이거 무슨 뭡니까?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자, 그 다음 나는 기뻤어요. 아, 앞에 감정 나왔죠. 왜? 그죠? 자, A를 전부 A를 받아서 기뻤다 이 말이죠. 이거 뭡니까? to 부정사 용법의 부사적 용법의 원인입니다. 감정의 원인이 많습니다, 주로. 자, 그 다음. 자, 가장 최선의 방법이다. 서울에 가는 좋은 자, 이것도 뭡니까? to 부정사의 용법 중에 뭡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 다음. 자, 그는 갔다. 어디에 갔다? 자, library는 명사죠. 이 to는 전치사죠. 그래서 답이 4번이고요. 그 다음, 팀은 자라서 영화 감독이 되었다. 이거는 to 부정사 용법에서 부사적 용법에서 결과에 해당합니다. 아까 grow up 있으면은 결과라고 했죠? 해석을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 자랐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목적과 결과를 구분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동사를 조금 외워놓으면 편하다. 어법상 맞지 않는 것을 골라라. 자, 이 물은 안전하다. 뭐하기가? 마시기가. 자, 앞에 safe는 형용사죠. 이거는 부사적 용법에서 어떤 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또는 좀 헷갈리면 형용사를 수식하는 품사 뭐죠? 부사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그냥 이렇게 그냥 형용사 수식이라고 써도 됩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 제이슨은 의자를 샀는데 어떤 의자 샀습니까? 자, 의자를 뒤로 보내보세요. Sit a chair 맞습니까? 아니죠. Sit on a chair죠. 그래서 sit on이 됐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문제죠. 근데 좀 나중에 보면은 쉬워요. Paper to write on, pen to write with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Friend to talk with 또는 talk to 이런 식으로 맨 나오는 거 나와요. 자, 그래서 다 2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너는 바라니. 자, hope란 동사는 목적으로 뭘 취한다? 이거 미래 동사죠. 그래서 to 취한다. 그거죠. 나는 친구가 필요해요. 어떤 친구? 같이 놀 친구. 자, 이것도 friend 뒤로 보내봐. Play with a friend. 말 되죠. 그래서 with을 썼냐 안 썼냐입니다. 그냥 play a friend 하면은 뭐 친구를 뭐 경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웃기죠 좀. 그죠? 이상하죠. 악기도 아니고 친구가. 자, 그는 배울 것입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뭐가 왔습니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같죠? 그래서 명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How to는 어떻게 뭐뭐 해야 할지 또는 어떤 방법. 그는 뭘 배웠다? 오래 자전거 타는 방법을 배웠다. 자, 용법이 다른 거 고르래요. 4번. 자, 끊어주시고요. 자, 우리는 수업을 빼먹었어요. 왜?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그 다음, 자, 플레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네요. 자, 다 나왔고요. 자, 그녀는 해외로 갈 계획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똑같죠. 자, there are many places. 많은 장소가 있다. 뭐 할? 방문할. 어디에? 서울에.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무슨 용법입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죠. 꾸며주고 있으니까요. 장소는 장소인데 방문할 장소. 오케이? 그는 LA로 갔다. 뭐 하기 위해서? 조부모님을 방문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다. 그 다음 나는 숨었다 커튼 뒤로. 뭐 하기 위해서? 그를 놀래키기 위해서. 똑같죠? 목적이죠? 뭐하기 위해서니까. 그 다음 5번. <clears throat> 자, 바르게 배열하시오. 자, 축구 경기들을 보는 것은 매우 흥미진진하다. 문장의 주어가 축구 경기를 보는 것이고요. 뭐뭐 하다가 동사, 매우 흥미진진이 보어죠. 근데 보니까 여기 it이 있죠. 그러면은 이 주어 역할을 하는 게 맨 뒤로 가야 됩니다. 알겠어요? it으로 시작합니다. It is 그 다음에 보어. 매우 흥미진진하다. Very exciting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진주어가 되니까 to. 자, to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보는 것이죠. C가 없네요. watch네요. 그 다음에 축구 게임이니까 soccer games. S 뺀 사람 틀려요. 점 안 찍은 사람 틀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가주어고 이게 뭐다? 진주어다. 이게 동사, 이게 보어다. 다음 6번 봅니다. 자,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시오 했어요. 내 여동생은 살을 빼기 위해 패스트푸드를 먹지 않는다. 그러면은 내 여동생이 주어죠. 먹지 않는다가 동사, 패스트푸드가 목적어, 살을 빼기 위해가 부사적 용법의 목적어로 들어야 되겠죠. 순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부사 순이죠. 이해됩니까? 자, 내 여동생
My sister.
my sister. 자, 조심해야 될 것. 시제 확인합니다. 먹지 않는다. 시제 뭡니까?
Does.
현재죠. 그래서 doesn't eat fast food. 그죠? 푸드는 불가산이기 때문에 뭐 관사 필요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목적 나야 되죠? 자, 살을 빼다. lose weight. 썼죠? 그래서 이게, 자, 이게 주어, 이게 동사, 목적어, 이 부분이 부사 역할을 하는, 자, 목적, 부사에도 목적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였습니다. 그 다음, 이 시장은 쇼핑하기에 좋은 곳이다. 자, 이 시장.
이게 주어, 그리고 이다가 동사, 그 다음에 좋은 곳이 보어, 그 다음 쇼핑하기에가 이 보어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들어야 되겠죠. 순서는 주어, 동사, 보어, 형용사 순이죠. 볼까요? 어떻게 합니까? 이 시장, this market is a good place to shop인데 이거를 쇼핑하는 사람이 있는데 안 됩니다. 왜? to 부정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의합니다. To shop이 앞에 나는 good place를 꾸며주고 있죠. 오케이. 7번입니다. 자, 한 문장으로 나타내래요. 자, 나는 책을 사고 싶다. 나는 뭐 한다? 서점에 간다. 난 서점에 왜 갈까요?
책을 사기 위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뭐로 들어간 거야? 그죠? 그죠? 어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어 들어간 거죠. 그렇습니까? 이 부분. 그럼 그대로 쓰면 되죠. 이 부분을. 이해됩니까? 이 부분을 여기다 쓰면 되겠죠. 그녀는 백화점에 갑니다. 뭐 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사기 위해서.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어디다 쓰면 돼요? 여기다 쓰면 되죠? 여기다 쓰면 되죠. 이렇게. 자, 그는 공원에 갑니다. 뭐 하기 위해서? 축구를 하기 위해서. 그렇죠. 자, 다음 페이지 봅니다. to부정사는 문장에서 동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없죠? 준동사는 준동사. 준동사는 동사의 성질은 있습니다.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아니에요. 자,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는 명사를 뒤에 수식하죠? 자, 명사 뒤에서 to부정사 쓰였을 때 이렇게 꾸며주죠. 동그라미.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명사 구 역할을 한다. 이거 맞죠? 뭐가 똑같다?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하고 똑같다. to부정사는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죠? 왜? to부정사 용법 중에 명사, 형용사, 부사가 있었죠? 이때 명사 중에 주어, 보어, 목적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맞는 문장에는 동그라미, 틀린 거는 X를 하시오. 자, 폴은 연필 샀는데 가지고 쓰리죠. 그러니까 펜을 뒤로 한번 보내봅니다. Write with a pencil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맞다. 자, that is가 아니라 it이겠죠? 왜? 뒤에 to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진주어 역할이기 때문에 가주어 역할을 해주는 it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좋은 문제예요. 좀 헷갈립니다. 실제로 시험 나오면. 자, 회의로 가는 것은 신난다. 네, 틀렸죠. 자, 우리는 자, 플랜의 목적 뭐 취합니까? to 취하죠? 왜 to 취하죠? 미래 동사기 때문에. 우리는 프랑스로 떠날 계획이다. 틀렸고요. 자, 내 숙제는 뭐 하는 것이다? 영화를 보는 것이다. 자, 이게 문장의 주어고요. 동사. 이게 해석사 뭐뭐 하는 것으로 쓰인 다시 목적 아니라 보어죠. 명사적 용법을 쓰였습니다. 맞죠? 자, 내 삼촌은 뭐 하고 싶다?
자동차를 사고 싶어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다시. 아, 이거 이 말이죠. 자동차 사고 싶어. 뭐 할? 직장으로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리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to drive가 돼야 되겠죠. 틀렸죠. 자, 그 소년은 원합니다. 어떤 걸 원합니까? 자, 이거 조심하세요. Something, 그러니까 something이나 뭐 somebody나 뭐 someone처럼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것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죠. Something cold 이런 식으로. 근데 to 부정사가 또 꾸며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는 순서가 something cold to drink 이런 식입니다. 형용사가 가운데 와줘야 돼요. 그래서 cold의 위치는 something 뒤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다. 오케이.